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명리학의 천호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천호산명리학 초급반 제육 강 오행의 상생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오행의 상생론에 앞서서 먼저 오행의 상생하고 상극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먼저 한번 짚어보고 오행의 상생론으로 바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음양의 조화와 오행의 변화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본 원칙 중에 상생과 상극이라는 게 있습니다. 즉 상생과 상극은 음양 오행이 서로 어떤 연관성을 지니며 어떻게 실존하는가를 보는 것인데, 이 오행의 상생 상극 원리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절대적으로 소홀히 할 수 없는 이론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본론에 들어가서 오행의 상생입니다. 오행은 항상 상생하게끔 그 자체가 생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목생화, 목생화 하게 되는데, 목생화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화생토 하는 겁니다. 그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다시 토를 생하게 되죠. 다음은 토는 금을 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은 또한 금생수 하게 되고, 또 다음 수는 수생목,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뱅글뱅글 뱅글뱅글 그렇게 돌아가게끔 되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은 이렇게 이러한 방식으로 목에서 목은 화를, 화는 토를, 토는 금을, 금은 수를, 수는 목으로 이렇게 생생생하면서 상생하는 관계가 이와 같은 이 도표와 같은 이러한 과정이다. 이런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색깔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이 점이 궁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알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또한 모르는 분들이 상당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 여러분요, 목은 예, 나무 목자죠. 나무 목자인데, 그래서 목은 항상 이 푸릅니다. 물론 뭐 가을 목은 또 푸르지가 않죠. 그래서 목은 푸르게 이렇게 상징하면서 푸른 색깔을 상징하고, 화는 이렇게 붉게 붉은 색깔, 불화자죠. 그래서 불색과 같은 화의 색깔을 상징한다. 자, 그 다음에 토는, 토는 토인데, 토는 황색, 자, 황색을 상징하고, 금은, 금은 백색인데 백색을 상징하고, 수는 흑색인데 흑색을 상징한다. 네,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상생하는 과정에서 각자 이 색깔은 영구, 자, 영구불변에, 영구불, 영구불변에 이러한 색깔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은 항상 푸르게, 어, 푸른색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화는 딱 화하면 붉은색을 생각을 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토는 황색으로, 금은 백색으로, 수는 검은색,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 자체가 오행이 상징하는 색깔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행은 끊임없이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계속해서 돌고 돌면서 이 상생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상생이 뭐냐? 상생. 상생이란 그렇습니다. 서로, 서로 상자의 날생이죠. 서로 상자의 날생이 합해서 서로가 서로를 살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생, 여러분, 생은 낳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또한 살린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넓은 범위에서는 보호한다. 자, 보호한다는 뜻으로 해석하여 서로를 돕고 더불어 살아가는 관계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대표적인 관계가 어머니와 <clears throat> 자식 간의 관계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낳으면 생했다 하지요. 자식을 낳았다, 자식을 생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막 바로 상생관계다. 이런 것을 보시면 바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두 번째로 또한 상생은 오행의 유행이라고도 하는데, 우주의 운동이 쉬지 않고 이어지듯이 오행 역시 쉬지 않고 순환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행은 계속 상생하면서 오행이 흘러서 앞으로 행한다. 앞으로 계속해서 유행한다. 아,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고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또한 수를 생하고 수는 다시 목을 생하는데, 즉 나무는 자기 몸을 태워서 불을 피우고 살리게 되고, 불은 자기의 모든 것을 태우고 나면 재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재가 되어 흙이 되어 그 흙 속에서 쇠와 돌, 암석 같은 이런 것이 만들어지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돌은 다시 물을 만들고 물은 나무를 다시 길러주는 영양 공급원이 되는 것처럼 오행의 상생은 시작과 끝이 없이 계속해서 다섯 가지의 기운인 오기가 계속 순환하고 유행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목화토금수는 계속해서 상생하면서 순환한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상생에는 생을 받는 생아자와 생을 하는 아생자가 있다. 자, 상생에는 생을 받는 생아자, 그리고 생을 하는 아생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생아자는, 생아자는 부모가 나를 낳고 양육하는 목생하와 같은 뜻이 되고, 그러나 똑같은 상생이라도 부모가 자녀를 낳지만 자식이 부모를 낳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그렇지만 자식이 부모를 보호하고 구원할 수 있는 것처럼 하생목, 하생목하는 그러한 경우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 엄마가, 엄마가 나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자식이 엄마를 낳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엄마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관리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과정은 그 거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막 바로 화생목이다. 어? 화생목에 해당하는 그러한 경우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받는 쪽과 주는 쪽을 생각하면은 뭐 혼돈은 되지 않을 것이다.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추후에 어떻게 해서 어떤 과정에 화생목이 성립되는 건지 이것은 공부를 하다 보게 되면 스스로 깨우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네 번째로 상생은 자신이 부모의 힘을 입으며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어느 단계에 이르면 자신이 자식을 낳아서 자녀에게 힘이 되어주는데 이것을 자신의 기운을 빼내는 설기상생이라 하는 겁니다. 상생에도 전자와 후자로 분별해 보면 전자는 자신의 힘이 왕성해지는 것이고 후자의 상생은 힘이 없어지는 노쇠 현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생도 내가 생을 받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내가 또 생을 해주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상생의 작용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보겠습니다. 상생의 작용은요, 상합하고 화합하고 협조하고 발전하고 그리고 발이 생산하는 의미를 지닌다라고 했습니다. 협조하고 발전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요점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행에, 오행에 대한 상생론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만은 그 요점을 정리로 해보겠습니다. 자, 상생에는 생아자와 아생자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내가 생을 해, 나를 생을 해주는 생아자와 내가 생해줘야 하는 아생자가 있다. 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 자신이 목이라면, 자, 나 자신이 목이라면 과연 여기에서 나라고 하는 것은, 나라고 하는 것은 뭐냐? 자, 나중에 여러분 사주 공부를 해가지고 사주를 딱 세워놔면은 사주는 네 개의 기둥 팔자로 성립이 되죠. 그래서 나라는 오행이 결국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개 중에서 오행 중에서 어느 것이든 하나가 선정이 되어 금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목이든 화든 토든 금이든 수든 다섯 개의 오행 중에서 하나는 성님이 선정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할 때에 그 선정된 나가 목이라면, 목이라면 그러면은 나를 생해주는 수는 수생목하죠. 끊임없이 수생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나를 생해주는 수는 이것은 생아자다는 겁니다. 생아자이고, 그리고 내가, 내가 화를 생하는 것이 역시 상생관계입니다. 이 상생관계는 수로부터 내하고 목하고 상생하는 관계하고 나인 목이, 나 목인 나가 화를 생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것을 생아자, 자, 아생자라고 하는 겁니다. 수가 목을 생하는 것은 생아자지만 목인 내가 화를 생하는 과정을 아생자라고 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수생목, 목생화만 생하자냐, 그런 것이 아니고, 물론 생하는 과정은 계속해서 생생생생 하게끔 되어가 있는 것입니다. 토는 또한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고, 또 수는 토, 목을 생하고, 그 목은 다시 또한 화를 생하고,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상생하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자, 그런데 그러면 그 기준이, 여기서 말하는 기준, 나가 누구냐에 따라서는 달라지겠죠. 그렇습니다. 나가 금이라면 토는 나를 생하는 생아자에 해당되고, 또한 내가 생하는 수는 아생자에 해당한다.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요, 아, 여기에서 생아자와 아생자를 확실히 이해를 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생아자는 내가 누군가로부터 생을 받는 것이고, 아생자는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는, 생해주는 그러한 과정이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수가, 수가 나이라면, 그럼 금은 나를 생해주는 생아자죠. 그러면 내가 생하는 목은 아생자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자, 그렇습니다. 어, 나인 목, 자, 목이 나이라면은 수로부터 생을 받으니 수는 생아자이고, 자, 목인 나는 화를 생하니까 화는 아생자다 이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생아자, 생아자와 아생자를 잘 이해를 하시고 이 숙지를 해야만 나중에 다음 공부를 할 때에 확실하게 이해를 쉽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상생과정은 그야말로 그냥 생생, 목화, 토, 금, 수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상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만은 마지막 요 생아자와 아생자 이 두, 두 문구, 이 두 문구만 잘 이해가 되시면 바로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행의 상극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